한국에서 세 나라가 만나자고.
우리 일을 그만두려고. 다시 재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한 번에 팔 킬로그램씩 들여오던 거 십 킬로그램로 늘리시죠.
이거 마약 사건 아니야. 강력 사건이야.
저 절대로 사장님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.
전승호, 나랑 같이 가자. 나머지는 호텔 앞에서 대기하고 있어.
신뢰가 땅에 떨어졌는데 무슨 수로 계속 거래를 합니까?
저를 한번 믿어보시는 건요.
정 사장님 뒤통수를 치시겠다.
예전 친구들이랑 아직도 함께 하던데 동업하는 건가? 아니면 부하 직원?
궁금한 게 많네요.
다 쳐놓고 빨리 수사 종결합시다.
나 대신에 꼭 너를 데리고 갔어야 되는 일이야?
어떻게든 멀리라도 들이밀어야죠.
형 지금 완전히 판단이 흐려진 거 알아요?
날 속이는 건 안 돼.
야, 니들 지금 무슨 짓을 꾸미고 있냐?
누구라도 밀어내든가.